자, 이제 태조, 태조, 태조의 정책을 볼 거예요. 이 칠십팔 페이지 한 페이지는 태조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태조가 누구입니까? 얘는 왕건이에요. 자, 이런 거야. 이 사람이 태어났어. 얘가 태어났을 때 엄마 아빠가 지어준 이름이 뭐야? 왕건이야. 이 왕건이라는 사람이 어느덧 무럭무럭 자라서 호족들한테 왕위를 물려받고 이제 왕이 되었어. 이 왕을 부르는 호칭이 뭐야? 태조야. 알겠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저도 이름이 박혜원이지만 여러분들에겐 약간 혜원 티처 뭐 이런 이미지가 있는 것처럼 얘는 왕건이지만 자기 직업상의 이름은 태조인 거예요. 자, 이 태조 왕건의 이야기를 봅시다. 먼저 이 태조 왕건이 나라를 운영했던 상황을 잘 봅시다. 고려라는 나라를 통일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렇다 보니까 이 나라를 잘 운영해 나갈 필요가 있어. 얘는 그럼 뭘 할까? 이 방금 뭐 후고구려, 후백제, 신라, 발해라는 이런 여러 나라들을 하나로 통합해 놓았기 때문에 이 통합한 나라를 잘 운영해 나가고 싶어. 그러려면 일단 우리 나라를 구성하는 중요한 많은 사람들, 누구? 백성들. 백성들을 행복하게 해주어야 해. 자, 그 정책이 나옵니다. 먼저 뭐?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 세금을 줄였다. 그리고 가난한 백성을 구제하였다. 오케이? 세금을 줄이고 가난한 백성을 구제하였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세금을 줄인다는 건 이 사람들이 벌어들인 돈을 최대한 많이 가져갈 수 있게 부자로 만들어준다라고 보면 되고, 가난한 백성을 구제한 건 뭐냐? 불쌍하게 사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서 잘 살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뜻이에요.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백성들이 잘 살 수 있게 도와줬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지방에서 독자적인 세력을 유지하던 호족을 포섭하기 위해 노력하였다. 이제부터는 호족들을 포섭하는 노력인데 호족, 호족이 누구였어? 우리 신라시대 말에 각 지역에서 혼자 힘을 키웠던 애들이 호족이죠. 이 호족들을 포섭은 뭐야? 내 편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기 위해 노력했어. 어떻게? 일단 그 중에 진짜 센 친구들이랑은 결혼을 했어요. 왜? 결혼을 하면 진짜 나랑 한 가족이 되니까. 그래서 최대한 많은 집안이랑 혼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선물을 줘. 어떤 선물? 관직, 직장을 준 거야. 토지, 땅을 준 거야. 왕씨 성, 내 성씨를 준 거야. 그럼 원래는 신도영이던 애가 왕도영이 되고 원래 권주원이 된 애가 왕주원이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나 왕건이랑 같은 성씨를 누리는 영광을 너희에게 줄게 라고 해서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잘해주기만 하기에는 조금 무서워, 호족들. 왜냐?
얘네는 각 지역에서 내가 짱이야 라고 주장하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언제 얘네들을 데리고 반란을 일으켜도 이상할 게 없어. 그러니까 견제를 하고 싶어. 약간 좀 흘겨보고 밀당을 좀 해야겠어. 내가 줄 만큼 줬어. 그러니까 이제 견제를 할 거야. 견제 방식이 무엇이냐? 바로 사심관 제도랑 기인 제도입니다. 이게 뭐냐? 내가 사기라고 했어. 이거 대국민 사기극 이런 느낌이야. 뭐냐면 사심관 제도를 봅시다. 호족을 사심관으로 임명해 줄 거야. 너는 지금부터 사심관을 하거라 라고 임명을 해줬어. 그렇게 해서 뭘 시키냐? 얘네들이 원래 기반을 두는 출신 지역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럼 뭐야? 원래 호족이 이만큼의 땅에서 깃발 꽂고 왕노릇 하는 애라면 이제 여기서 정정당당하게 사심관으로서 네가 잘 다스려라 라고 임명해 주는 거야. 근데 이걸 그렇게 믿고 맡겨주기엔 좀 불안해. 그래서 얘네들이 소중한 자식들, 자식들, 자제, 자제, 자제가 자식이란 뜻이에요. 아들이겠지. 아들들을 수도에 데리고 와. 누구의 곁으로? 왕 곁으로 데리고 와서 머물게 해. 그럼 기능이 뭐야? 얘들아, 너네 거기 니네 아빠가 사심관으로 있는 그 지역에서 뛰어놀고 자랐잖아. 그러니까 네가 좀 그 지역 일들을 결정할 때 도와줘 라는 명분으로 데리고 왔어. 근데 실제로는 뭐야? 인질이야. 저 사심관이 반란을 하면은 이 기인들을 데려다 잡으려고 인질을 시킨 겁니다. 그게 바로 사심관 제도와 기인 제도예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 고구려 계승의식이 나와 있어요. 고구려 계승의식. 계승이 뭐랬어? 말, 멸망한 나라의 뜻을 내가 이어받아서 실현하겠다. 내가 이어받고 그걸 현실로 이끌어내겠다라는 게 계승이야. 고구려 계승. 왜? 나라 이름도 고려잖아. 후 고구려가 된 거니까 고구려랑 연관이 깊은 나라예요. 어떻게 했느냐? 옛날 고구려 땅 지금 고려가 가지고 있지 않아. 왜냐면 봐봐. 땅이 이만큼일 때 원래 고구려 땅은 이런 식이야. 근데 지금 고려가 먹은 땅은 이만큼이야. 그래서 옛날 고구려 땅을 갖지 못했어. 이걸 갖고 싶어. 그러니까 북쪽으로 진출할 거야. 북진 정책을 합니다. 북진 정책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평양이 어디야? 고구려 수도였지. 고구려 수도였던 평양인데 지금 고려에는 이 평양을 뭐라고 부르느냐? 서경이라고 불러. 옛날에 평양이었던 도시가 지금은 서경이야. 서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음, 저 서경이란 도시 우리 조상님과도 같은 고구려의 수도였지. 여기는 우리가 중요한 도시로 잘 관리하자라고 중요하게 생각해서 북진 정책의 전진기지로 삼았다. 뭐야? 약간 중요하게 삼았다 이런 뜻이야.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발해의 유민, 발해 유민이 뭐예요? 발해에서 멸망한 사람들입니다. 발해란 나라가 멸망한 이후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유민이라고 하는데, 발해 유민들을 이제 그 고구려 아까 땅이 이만큼이랬죠? 이만큼 중에 이만큼의 땅에 끄트머리에 모여 살 수 있게 해줬어. 우리나라 들어와. 너네 여기 같이 살아. 이렇게 시켜줬어. 그 다음에 거란을 배척해. 왜? 발해의 시작과 끝은 모두 거란이었으니까. 거란, 거란. 발해를 멸망시킨 나쁜 나라예요. 그렇다 보니까 거란을 배척한다. 그래서 경계하도록 했다. 이런 이야기 모두 태조 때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태조는 걱정이 많아. 아, 내가 고려 통일했는데, 아, 지금 내가 이렇게 잘 일구어 놓았는데 뒤에 내 아들들이 왕 하다가 망쳐먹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안 되겠다. 내 말들 지금 말로 하면 다 까먹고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잔소리하면 아, 네, 네, 죄송합니다 하고 넘기는 것처럼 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실제로 안 할 수 있다고 생각됐어. 그렇다 보니까 이걸 글로 남길 거야. 어떤 글? 그 글의 제목이 바로 훈요십조예요. 누가 쓴 글이라고? 태조 왕건이 쓴 글이야. 여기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불교를 장려했다. 동시에 유교랑 도교랑 풍수지리 등도 존중했다. 세 번째, 중국 문화를 고려 입장에서 수용할 것을 장조했다. 중국 문화를 그냥 수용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고구려의 입장에서 주체적으로 수용해라. 이렇게 강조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원문 나와 있는데요. 이거 수업 시간에 많이 했죠. 자, 불교의 힘으로 세웠으니까 불도를 닦도록 해라. 뭐? 불교를 중시하자. 중시하자. 그 다음 모든 사원, 절은 도선 누구였어? 풍수사상을 신라에 가지고 온 승려 이름이 도선이었지. 도선의 의미에 따라서 세운 것이니까 이 외에 함부로 짓지 말 것. 우리 사원 이미 충분해. 더 짓지 마. 이런 거야. 왜냐? 괜히 사원 짓는다고 애들 불쌍한 백성들 갖다 일 시키고 돈 뺏어가고 그럴 거 뻔히 아니까 그냥 짓지 마. 이런 거야. 다음, 중국의 풍습은 어떻게? 억지로 따르지는 마. 아예 따르지 말라는 건 아니라 억지로 따르지는 말고 고려의 입장에서 주체적으로 수용하라는 거야. 근데 거란의 언어와 풍습은 다르니까 아예 본받지 말래. 이거 왜 그러겠어? 발해를 멸망시킨 나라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야. 알겠어? 그 다음 서경 어떤 도시라고? 고구려 수도인 평양이라고. 그러니까 고구려 계승한 나라니까 중요하게 생각하자. 이런 거야. 다음, 부처를 섬기는 연등회와 온갖 잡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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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신들을 섬기는 팔관회를 열심히 열어라. 우리 고려라는 나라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돼서 누구든 일단 내 편이 되어주면 thank you야. 그러니까 다 받아들이자라는 거야. 다음, 관리들의 녹봉을 함부로 과감하지 말자. 그냥 배불르게 해주자. 그 다음, 농민들도 부담스럽게 하지 말자. 우리나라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어. 괜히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다 잘해주자 라는 뜻이야. 자, 여기까지 하면은 태조 왕건의 업적을 백성에 대한 거, 호족에 대한 거, 그리고 고구려 계승에 대한 거, 훈유 십조에 대한 거 이렇게 나누어서 보았습니다. 다음 이어지는 건 광종과 성종이겠죠. 그리고 제도사 남았습니다. 자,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